파란몽몽입니다. 어디 가노? 자, 오랜만에 또 쏘렌토를 올려드리네요. 쏘렌토 작업은 와, 정말 많이 들어오죠. 어, 저희 매장에서만 벌써 뭐 한 쏘렌토만 한 백 대? 백 대, 백오십 대 이렇게 넘게 하는 것 같은데, 자, 이전에 저희 매장에서 무스웨이 DSP 앰프를 하고 간 차량입니다. 근데 한계치를 딱 느끼고 나서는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러 오셨어요. 어떤 업그레이드? 예, 스피커. 근데 스피커가 그 전에 달려 있었었어요. 휙! 자, 이번에 업그레이드 될 스피커 포칼 일이오 케이 투, 가장 많이 인기가 좋은, 제일 많이 나가는 그 모델이죠, 포칼에서. 자, 이렇게 자작나무를 통해서 링아대 플레이트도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그 전에 달려있던 스피커 요겁니다. 응? 뭐야? 비슷하게 생겼죠? 짝퉁이야? 이거 뭐야? 무슨 스피커야 이거? 그냥 듣보잡이라고 하겠습니다. 듣보잡. 그 다음에 자작나무 링아대. 야, 아대는 깔끔하게 짜놓고서는 근데 조립을 개판으로 했네. 어, 이게 뭔가요 이게. 참 기껏 잘 만들어 놓고서는 이렇게 다 망가뜨리면서까지 장착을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이렇게 깔끔하게 모난 곳 없이. 그리고 이 스피커를 이렇게 포칼 K-파워 시리즈로 바꾸게 됩니다. 교체를 진행했어요. 도어 방지는 손님께서 이미 다이로 하셨습니다. 아유,
아니, 돈 주고 한 거요.
아, 돈 주고 했대요. <laughs> 돈 주고 했대요. <laughs> 그래서 스피커 교체를 빨리 진행하고, 우퍼, 순정 우퍼 박스입니다. 크렐, 저 크렐 요거를 탈거를 하고 제일 많이 바꾸시는 이렇게, 예, 포칼 우퍼로 요것도 들어가게 될 거고, 이게 무스웨이 디팔을 사용했을 때 이 순정 우퍼를 채널 하나로 담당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출력이 모자릅니다. 이 포칼 우퍼를 구동하기 위해선. 그래서 이렇게 우퍼용 앰프, 무스웨이 피투 앰프도 하나가 더 추가가 되게 됐어요. 그리고 삼 열 방진, 삼 열 방음도 또 따로 들어갑니다. 우퍼가 울림이 강해지기 때문에 떨림 소리가 좀 많이 나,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방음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손님이
손님이 남는 방진제로 좀 붙여 놓으셨는데, 음, 모자릅니다. 많이 붙여야 돼요. 음, 그래서 방음 작업도 진행을 하게 돼요. 아, 오늘은 벌써 낮인데 이렇게 기운이 빠지지? 자, 빨리빨리 일해 보겠습니다. 자, 트위터도, 어, 기존 듣보잡 그 트위터에서 티케이엠 트위터로 교체가 됩니다. 어, 야, 여기 라벨이 있네요. 뭐냐? 야, 진짜 듣보잡이네?
차이나. 어, 차이나. 그럼 포칼이랑 많이 차이나. 어, 세상에 들어보지도 못한 이 듣보잡 스피커네요. 음, 왜? 개그가 괜찮았어?
세상에 들어보지도 못한 개그.
차이나. 자, 이렇게 그 포칼 서브우퍼를 제어하기 위한 무스웨이 피투 앰프도 접합이 다 됐어요. 이 옆에는 피엔피 케이블을 통해서 무스웨이 디팔이 있고 저 안쪽에 피투 앰프를 위치시켜 드렸습니다. 자, 무스웨이 디팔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다양한 앰프들이 이렇게 외부 아웃이죠. 외장 앰프를 제어할 수 있는 채널이 또 따로 있습니다. 물론 없는 앰프들도 있고요. 근데 있는 앰프들은 저렇게 외장 앰프를 하나 더 추가해서 서브우퍼의 출력을 더 높게 제어를 할 수가 있게 돼요. 자, 이제 시트를 조립하고 세팅을 해야 되는데 아직 트렁크가 안 끝났어요. 트렁크가 아직도 진행 중이네. 어, 방진 보이시나요? 빼곡히 들어갔죠. 그 다음에 트림도 전화 왔숑, 전화 왔숑. 자, 이렇게 트림하고 흡음하고 빨리 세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퍼를 조립하고 있어요. 드디어. 편하다. 오, 자세. 오, 티비 출연하려고. 오, 오, 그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자, 이렇게 이 접합 부위가 흔들리지 않도록 방진을 아주 꼼꼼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생각이 났어요. 이 차가 처음에 무스웨이 디에스피 앰프 하고 나서 우퍼가 안 나오길래 봤더니 우퍼 쪽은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순정 커넥터가 불량이었어요. 그 순정 커넥터가 불량이 나올 줄이야. 우퍼가 안 나오고 있었던 것도 모르셨었나 봐요. 음. 그래갖고 순정 커넥터를 버려버리고 이렇게 총알 단자, 금단자를 이용해서 접합을 해드렸어요. 아, 이 차가 그 기억이 나네요. 음.
이제 기억났단 말이야.
워낙 많은 차를 하면은 이렇게 돼. 자, 드디어 쏘렌토 엠큐포도 세팅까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역시 이 스피커의 성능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 전에 뭐 말도 안 되게 올라오지 않아 갖고 강제로 증폭단을 만들었던 거를 이 포칼 스피커로 바꾸고 나서는 어휴, 낮추기 바쁩니다. 밸런스를 위해서 낮추기 바빠요. 역시 이게 스피커 성능이 생긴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자체의 성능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감쇄 방식으로 세팅을 하는 게 아무래도 음질 파형 일그러짐이 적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서브우퍼. 어우, 존재감이 역시 이 묵직한 베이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순정형 교체를 하실 때, 예, 포칼 서브우퍼 강력 추천드립니다. 묵직해요. 그냥 존재감이 확확 드러나. 자, 그러면은 어떻게 이 쏘렌토 엠큐포가 또 바뀌었는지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오늘은 좀 주로 댄스 위주로, 그 차주분께서 저음의 그 강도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주로 이제 클럽 음악이나 아니면 댄스 요쪽으로 좀 담아드려 볼까 합니다. 물론 뭐 중간에 제가 담고 싶은 거 담을 수도 있고요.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곡 한번 들어볼까요? 어우, 이 타이트한 베이스 들리시나요 이거?
Got the club going hard on a Tuesday. Got your girl in the cut and she Tuesday. Club going hard on a Tuesday. Got your girl in the cut and she Tuesday. Club going hard on a Tuesday. Got your girl in the cut and she Tuesday. Club going hard on a Tuesday. Got your girl in the cut and she Tuesday. Club going hard. Got the club going hard. Got the club going hard.
어우, 베이스 양감이 상당하죠. 어. 클럽 음악 들을 때도 아주 좋으실 거예요. 어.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다음 곡을 뭘 담아드릴까? 일단은 요건 잠깐 듣고 계시면 제가 또 선곡을 해볼게요. 이건 많이 담아드려봤으니까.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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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on't play around, don't play the fool, don't mess around in my head.
어우, 잘 나온다.
Go tell your friends to get off the wall and just pop, pop it in. Don't play around, don't play the fool, don't mess around in my head. Go tell your friends to get off the wall and just pop, just pop it.
아, 오래, 오랜만에 마돈나 한번 갑니다. 마돈나. 아, 마돈나도 오랜만이네.
I'm gonna wake up, yes and no. I'm gonna kiss some part of, I'm gonna keep this secret. I'm gonna close my body now. I guess die another day. I guess die another day. I guess die another day. I guess die another. I guess I'll die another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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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gmund Freud. Analyze.
어, 베이스만 있는 거 들었더니 제가 속이 좀 약간 울렁거리는 것 같아요. 자, 오랜만에 듣습니다. Cry Me a River. 저 원래 노래 잘해요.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Now you say you're lonely. You cry the whole night through.
어, 역시 댄스보단 전 이런 곡이 훨씬 좋아요.
Well, you can cry me a river, cry me a river. I cried a river over you. And now you say you're sorry
자, 다음에 담아드릴 곡은
for being so.
이게 이제 마지막 곡으로 이제 담아드릴 건데, 야니 아시나요? 야니? 어, 예전에 라이브 했던 아스크로폴리스라고 제가 언제 들었더라? 초등학교인가? 하여튼 그때 들었던 곡인데 그때 너무 감동이 깊게 들어갔고 이렇게 선생님께서 이제 영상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보여주셨거든요. 근데 그 기억이 너무 선명해서 아직까지도 제가 그거를 버리질 못하고 있어요. 계속 듣고 분석하고 어떻게 해서든 그거를 좀 살려내 보려고 많이 노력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확실히 살아나요. 음, 옛날 뭐 옛날 음원이에요. 확실히 다 엠피쓰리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아마 들을만 할 거예요. 자, 쏘렌토 엠큐포도 정말 많이 저희 리얼 매직 사운드에 들어오는데 이 차량처럼 이렇게 무스웨이 디에스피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답답함, 그게 왜 그럴까요? 예, 스피커의 선택도 아주 중요하다는 거를 아셨을 겁니다. 이번에 듣보잡 스피커 하지 마세요. 어, 아무리 저렴하더라도 듣보잡은 듣보잡입니다. 그냥 마구잡이로 만드는 그 스피커들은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질 않아요. 이미 기기 파형에서도 찍히고 제가 귀로 들으면서 판단할 때도 너무 안 좋아요. 예, 그러니까는 스피커 튜닝을 이렇게 교체나 튜닝을 진행하실 때 어느 정도는 브랜드 있는 거, 그 다음에 가성비 좋은 거, 상급 유닛을 고를 때는 어, 꼭 상담을 자세하게 받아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예, 그렇게 추천을 드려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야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야, 갑자기 막 따라 부르고. <laughs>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 음악 한번 끝까지 들어보세요. 음악이 상당히 긴데 아주 괜찮을 겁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아, Step Away였나? Step Away. 아, 이겁니다. 아마 들어보시면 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이게 음악이 상당히, 아, 곡이 상당히 길어요. 근데 들어보시면은 정말 정말 너무 좋은 곡이라는 거. 아, 야니가 전 너무 좋아요. 지금 살아있나? <laughs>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것 같죠? 아시겠죠? 이 딱 이 부분. 아, 이게 무려 십 분짜리 곡입니다. 그래서 좀 땡길게요. 어, 밸런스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음원만 좋으면은 딱 좋은데. 오! 자, 또 땡깁니다. 자, 소름 돋는 구간. 오, 간드러져요, 간드러져. 갑니다. 가요.
야, 잘 나옵니다. 잘 나와요. 아, 이거 음원만 좋으면 진짜 환장하게 나올 듯한데, 이 야니가, 야니가 좋은 곡들이 정말 많아요. 저한테 이제 음원은 다 있는데 아쉽게도 고음질 음원은 아닙니다. 아우, 만약에 이거 야니를 아시는 분들이 혹시 있으시다면은, 고음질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아, 파란멍멍에게 적선 좀 해주세요. 아, 너무 가지고 싶어요. <laughs> 자, 이번엔 진짜 물러가 볼게요. 끝부분을 좀 틀어드리면서 이만 리얼매직사운드였습니다. 파란멍멍은 잠시 음악을 들으면서 쉬어야 되겠어요.